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종목은 통신사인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이 on-device 관련한 종목들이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통신사에서 현재 에이아이 on-device 관련 부분 오늘 good news와 함께 해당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팔월 칠일 이후로 팔월 칠일부터 큰 매수량, 거래량이 몰리면서 일정 구간 횡보해 주다가 현재 최저점인 오만 천 원대에서 오만 구천 원까지 현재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 종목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에이아이 온디바이스 관련해서 오늘 기술 인증 시상식에서 시상을 받는 good news가 있어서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이제 보게 되시면, 자, 바로 에스케이텔레콤이죠. 예, 리딩 라이트 어워드는 세계적 통신 전문 매체 라이트 리딩이 매년 각 분야 최고의 통신 사업자 및 서비스에 수여하는 그 상이라고 합니다. 이 상에서 온라인 수상자를 바로 오전에 발표를 해서 에스케이텔레콤 on-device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폰 소비전력 감소 기술에 대한 연구개발 성과를 바탕으로 우수 에이아이 활용 사례 부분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고 합니다. 이제 해당 부분은 어떤 이동통신 영역에서 네트워크 및 단말 성능 향상 및 서비스 품질 개선을 위해 에이아이를 혁신적인 방법으로 활용한 통신사 또는 제조사에 수여되는데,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은 이런 on-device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정 시간 이내의 데이터 발생 여부를 예측하고 예측 결과에 따라서 단말국과 기지국 사이의 연결 상태를 최적으로 제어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러한 기술들은 스마트폰의 전력 감소 기술이 들어가서 소비 전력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그러한 노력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요. 이러한 무선 송수신 기술, 인프라, 전력 감력, 절감 기술 등을 고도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를 통한 이러한 기술뿐만 아니라 또 에스케이텔레콤 관련 서비스 내용들을 보면 이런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헬스케어에서 이동통신 삼 사가 이런 마음건강이나 돌봄 서비스를 하는데, 이제 이런 기술을 활용한 누구 비즈콜이라고 해서 일 인 가구나 뭐 독거노인 뭐 이런 분들에게 안부를 일정 시간 체크해서 물어보는 그런 누구 비즈콜 서비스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어떤 그 삶에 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하는 부분들을 신호가 울리듯이 그렇게 이제 일정 구간 scheduling을 해주는 거죠. 그런 어떤 비즈콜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고, 위험 발화를 한 이용자에게 전문 상담사 따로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는 에이아이가 어떤 기기적 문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체크가 들어가면 그에 관련한 전문 상담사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 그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뭐 정신건강 플랫폼, 이런 챗봇이나 감정일기, 설문 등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이런 기술들을 점점 더 확대하고 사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on-device라는 게 이렇게 저희들의 일상생활에서도 조금씩 간편하게 우리의 생활을 조금 더 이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어, 현재 차트는 이렇습니다. 현재는 최고점인 육만 이천 원대에 이제 다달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뭐 지난 칠월 이후부터 꾸준히 우상향을 해주고 이 과매수 구간이 나오기 전에 보시면 해당 포인트 여기 타점이 보이실 겁니다. 이 타점이 나온 이후에 바로 과매수 구간이 나오면 꾸준히 우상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우상향 이후에는 뭐 적어도 이 장세가 눌리는 중간에 한번 눌리는 구간들이 있었지만 충분히 가장 큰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면서 오일선도 일정 기간 횡보를 하다가 나머지 정배열이 딱 되는 시점이 바로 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시점에서 물량대가 많이 몰려 들어갔고 해당 가장 크게 있던 물량대를 뚫고 올라가는 힘이 더 크면서 물론 장세가 꺾였을 때는 두 번 정도 눌리면서 우, 우상향을 해줬지만 그 이후에도 예, 다시 한번 이 포인트가 나오면서 똑같이 과매수 구간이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사인이나 신호들은 뭐 이런 해당 종목에 있어서 뭐 에스케이텔레콤 한국을 대표하는 텔레콤 이런 상을 받았던 회사고 이미 뭐 재정적으로도 탄탄하기 때문에 이러한 신호가 나온 이후에는 사람들의 매수세가 더 크게 몰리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조지표를 활용할 수 있는 또 기법들이 있어야 되겠고, 물론 이 보조지표뿐만 아니라 결국은 이 보이시는 요 해당 물량대들을 어떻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체크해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외국인 기관, 보험, 연기금, 뭐 투신 뭐 이런 흐름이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를 저희 소통방을 통하여서 저희가 종목과 함께 정확한 매수 매도가 여러분들께서 숫자 칠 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 소통방을 통하여서 해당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다른 이슈들을 보시자면 당연히 이런 에이아이 온디바이스 기술로 오늘 이제 권위 이동통신 어워드를 이미 수상을 했고요. 에스케이텔레콤 자녀 안심 서비스, 뭐 제 매출이 코함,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나 마케팅적인 부분들이 있었고, 가장 많이 나왔을 때, 가장 많이 나왔을 때는 마찬가지로 이 전략을 구체화한다. 구체화해서 목표가를 십구 퍼센트 이상 에서 높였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온 이제 불법 어떤 스팸과 전쟁을 또 선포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텔레콤으로서의 서비스를 이 전략을 통해서 보안도 강화하고 뭐 스팸 전략이나 이런 부분도 전략도 차단한다라는 그런 서비스들이 있었고요. 당연히 이러한 좋은 서비스들을 소비자들에게 이제 제공을 하면서 그 전에도 계속 나오는 이슈들은 높아지는 이익, 기대되는 뭐 이런 식의 성장과 기대감, 그래서 목표가를 칠만 원 정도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오만 칠천 원이기 때문에 여전히, 예, 여전히 온디바이스 오늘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뉴스거리 이슈와 맞물려서 앞으로 최고점인 육만 이천 원대를 뚫고 예, 목표가를 현재 칠만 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종목 지금 현재 잠깐 뭐 눌려있는 횡보하는 구간에 있지만 앞으로 또 이 구간을 어떻게 정배열 이동평균선이 moving average 값이 어떻게 움직일지 하는 부분들 기대해 보셔도 좋고요. 조금 더 간편하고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면 저희 번호로 숫자 칠 번 보내시면은 저희가 이외에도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 수익이 그리고 이미 나고 있는 종목 저희 소통방 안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을 입장하는 방법은요, 채널 더보기란을 통해서 구독자 정보방 입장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 또는 상담 내용 문자 전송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테마별 이런 급등 종목 및 단기 스윙주 종목을 선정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어, 소통방 안에서의 타임라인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시황 체크를 해서 드리고, 빅데이터 에이아이 기반을 통한 종목 선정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무료방이기 때문에 그래도 비중가, 정확한 매수 매도가 그렇게 나가고 있고, 장중 거래량에 따른 대응 전략들, 어떻게 지금 현재 해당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이 마감되면서 어, 해당 종목도 마무리되고 뭐 어떤 특이사항이 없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프로젝트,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이러한 종목들 받아가시고 장중에 같이 투자하시면서 대응해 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